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왜 우리에게 이런 고난과 시험이 끊이지 않는가? 이런 상황을 알고 있는 야고보가 그의 편지를 쓰면서 제일 먼저 이 고난과 시험의 문제를 선택한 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닐 겁니다. 이 고난과 그리고 그 고난을 대처하는 신자들의 자세, 이 시험을 통해서 자신의 믿음을 쓸모 있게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그냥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까지 이룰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인내, 하플로스, 즉 순전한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의 순전한 마음을, 그 은혜를 두 마음을 가지고 저울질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욕심이 아닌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어, 서부성결교회 임채영 목사입니다. 아, 오늘이 벌써 세 번째 시간이죠. 우리 나침반 바이블 세 번째 시간 함께 할 수 있어서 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시험에 관하여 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시험, 시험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그리고 우리가 시험이 올 때 우리가 시험을 받는 이유가 뭘까? 시험의 근원은 욕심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들이 살펴보았습니다. 즉 욕심으로 인한 두 마음이죠. 욕심으로 인해 나누어진 두 마음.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해야만 하는 우리의 마음이, 순전해야 된 마음이 마음이 나뉘어져서 세상을 향해 나가기 시작한 겁니다. 이 두 마음, 두 마음 때문에 시험에 드는 거예요. 이것이 야고보의 진단이었습니다. 이렇게 진단한 야고보가 이제 오늘은요, 오늘은 이 진단에 따라 구체적인 치료를 시작합니다. 치료. 그래서 오늘 이 강의는 이 치료를 우리들이 좀 살펴볼 텐데요. 이 강의에는 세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은 자기의 욕심을 따라서 죄를 짓고 사망에 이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생명을 주시려고 진리의 말씀을 우리 안에 심으셨다. 이것이 우리 강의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우리 안에 심어놓으신 이 말씀, 이 말씀을 실천할 때 궁극적으로 온전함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는 세 가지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기억하시고 한번 강의를 따라오시면 여러분들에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좀 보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시작하는데요. 십삼 절 보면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다시 시험의 문제를 들고 나와요. 근데 이 시험은 진단을 위한 것이 아니라 치료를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을 받을 때에 우리가 그 시험에서 인내하지 못하는 이유, 시험을 이겨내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오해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오해. 두 가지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시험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오해예요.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으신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이 시험을 받으실 만큼 하나님의 능력이 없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하나님, 능력도 없는 하나님을 우리가 뭐하러 믿겠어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의심. 또 하나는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의심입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를 구하실 만큼 하나님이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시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오늘 우리를 그냥 이렇게 시험을 당하게 하고 시험 가운데 두게 하시는 이유가 있다면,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관심이 없구나 라고 하는, 이것이 바로 두 번째 원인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아니라면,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럼 시험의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 시험에 드는 원인과 과정을 다시 한번 야고보가 정확하게 설명합니다. 아, 십사 절이죠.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이렇게 얘기해요. 자, 여기 짧은 두 구절이지만 여기에 분명하게 시험의 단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시험에 끌려서 미혹되었다라고 얘기할 때, 그 욕심에 끌려서 미혹되었다고 얘기할 때 여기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요, 원래 헬라어를 보면 에피투미아라고 하는 겁니다. 에피투미아는 부정적인 의미로 정욕, 욕심 이렇게 쓰였지만 사실은요, 사실은 중성적인 의미입니다. 아직은 악도 아니고 선도 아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우리 가운데 주셨던 열정 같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는요, 근본적으로, 근본적으로 금욕주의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있는 욕구들, 인간이 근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욕구들, 먹고자 하는 욕구, 살고자 하는 욕구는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본성적인 것들이죠. 그래서 기독교는 금욕주의가 아닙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러한 우리의 욕구가 자기 마음대로 제어되지 않은 채 자기 마음대로 죄와 함께 나가는 것, 이것도 동시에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미혹된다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남편이 아내를 향하, 향하여 사랑하는 것, 이것은 정당한 겁니다. 이것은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런데 만일에 그 남편이 자기 아내가 아닌 이웃집 여자에 대한 나쁜 마음을 품는다, 이것은요, 미혹되는 겁니다. 어, 우리의 마음이 어디로 향하고 있느냐, 여기에 따라 우리가 미혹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을 가만히 보세요. 우리 속에 있는 우리의 욕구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잘 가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엉뚱한 곳으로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것이 욕심에 끌려서 미혹된 것이라는 겁니다. 여기 미혹된다고 하는 말은요, 사실 낚시할 때 쓰여지는 말이에요. 여러분, 낚시하면 고기가 낚시에 걸린 미끼를 보고 어떻게 하나요? 처음에는 그것이 보기에 탐스러우니까 먹, 먹을 만큼 맛있어 보이니까 거기에 자기가 고기가 다가가죠. 다가가서 툭툭 거느리다가 어느 순간 참지 못하고 그 낚시를, 낚시 미끼를 물게 되죠. 물게 되면 그, 어, 그 안에 있었던 그 바늘에 걸려서 끼게 되고 걸려들게 되는 겁니다. 자, 걸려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요? 처음에는 내가 갔어요. 내가 물었어요. 그런데 그 다음부터는 내가 아니라 이제는 그 주도권이 나에게서 없어지는 거예요. 낚시꾼이 끌어가는 대로 가게 되는 겁니다. 발버둥 쳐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요. 죄가 이와 같다는 겁니다. 처음에는요, 내가 가요. 내 마음이 끌려요. 보기에 괜찮아 보여요. 그래서 갔어요. 그러다 어느 순간 미혹이 돼요. 걸려들어요. 그러면 그때부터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주도권이 바뀌어요. 내 안에 들어온 이 죄라는 놈이 나를 이끌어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것이 미혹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어지는 십오 절을 보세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자, 욕심에 끌려서 미혹되는 과정을 잉태라고 그렇게 설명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뭐예요? 그 결과가 죄를 낳는 거예요. 자, 여기서 낳는다라고 하는 틱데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요, 풀꽃이나 나무에 열리는 작은 열매의 모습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요, 아, 보면 아, 그 나무의 열매인 것처럼 보여요. 그 나무와 동질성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부턴가 뭔가 보이는 결과가 나타난 거예요. 욕심의 결과, 그게 죄라는 겁니다. 자, 시험이 왔어요. 그래서 끌려, 이끌리고 미혹되었어요. 그래서 나타나는 것이 열매가 죄라고 하는 겁니다. 죄의 결과는 어떤 걸까요? 여러분, 죄라고 하는 말의 원래 헬라 의미는요, 하말티아라는 말인데, 하말티아는 어, 궁수가 과녁을 향해 활을 쏘았는데 그 활이 빗나간 거예요. 원래 있어야 될 어, 명중 자리에 있지 않고 다른 곳에 맞는 것, 이것이 하말티아라고 하는 말이죠. 그러니까 죄의 결과는 뭘까요? 물고기가 원래 가야 될 곳은 물속이죠. 물속에서 물살을 거스르며 올라가야 되는데, 그런데 마음을 뺏겨서 그래서 낚시꾼의 미끼에 욕심을 냈다가 거기에 걸려들어서 그가 어디 있는 거예요? 지금 낚시꾼의 그 그물 속에 들어있는 거죠. 있어야 될 곳에 있지 못하는 비극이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 죄가 있어요. 그런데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합니다.
여기서 여러분 죄, 죄의 문제들, 이런 죄들을 해결하지 못하고 죄를 그대로 쌓아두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장성한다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장성한다고 하는 것은요, 온전함의 의미입니다. 완전히 자라나서 성체를 이룬 거예요. 어떤 일련의 과정이 주어진 목적에 달하는 것. 그래서 이것의 정확한 의미는 아이, 태아의 아이가 자라나서 완전하게 나올 준비를 한 성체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여기서 죄가 장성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장성. 그리고 이 말은요, 텔레오라고 하는 동사에서 유래되는데요. 이 말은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대로 어떤 어, 인내의 결과로 온전한 모습에 이르게 된다라고 얘기할 때에 이 온전함과 같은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나요? 사망을 낳는다 이렇게 나와요. 근데 여러분 여기 재미있는 것은 앞에 나오는 틱데이라고 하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그때의 그 낳고라고 하는 의미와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대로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고 하는 의미는 전혀 다른 거예요. 여기에서는 아포퀴에이라고 하는 말이 쓰였어요. 아포퀴에이라고 하는 이 말은요, 동질성이 없는 거예요. 그저 더 크고 장성한 괴물 같은 상상하지 못했던 엄청난 것이 쑥 하고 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끝이에요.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죄는 지울 수 있어요. 살다 보면 우리가 죄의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우리의 욕심 때문에 죄는 지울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죄가 장성한 채로 놔두면 안 되는 거예요. 죄가 쌓여가도록 놔두면 안 됩니다. 죄의 문제는 그때 그때 해결해야 합니다. 그래야 죄가 쌓이지 않아요. 여러분 죄가 쌓여서 죄가 장성하게 되면, 죄가 완전하게 되면 그때는 우리가 손쓸 수 없는 엄청난 사망이라는 괴물이 우리를 덮쳐오기 때문에 오늘 우리 살다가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짓는 크고 작은 죄들은 쌓이지 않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하죠. 자, 그러면서 야고보가 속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십육 절 십칠 절 보세요. 십육 절 먼저 보시면요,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이렇게 얘기해요. 속지 말라. 더 정확한 의미는 뭘까요? 더 정확한 의미는 속임을 당하지 말아라 이런 겁니다. 이 속임을 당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이 의미는요, 결국 욕심에 속지 말라라는 겁니다. 욕심에 속지 말라. 욕심으로 미혹이 되면 어떻게 되나요? 죄를 짓게 되고, 죄가 쌓이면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엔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과정이 재미있어요. 여러분 이 과정을 우리가 지난주에 어, 살펴본 대로 인내하는 과정과 비슷합니다. 인내 과정이 어떤 거죠? 시험이 와요. 그러면 시험이 오면 어떻게 되나요? 그 시험에 인내함으로 반응해요. 그러면 결과는 뭔가요? 온전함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온전함의 공식이에요. 그런데 죄의 공식은 어떤 줄 아세요? 죄의 공식은 시험이 와요. 근데 그걸 욕심으로 받아요. 그러면 거기에 죄가 생겨나요. 또 죄가 쌓여지니까 어떻게 되나요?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되는. 자, 똑같은 시험이 오지만 그 시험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결과는 하나는 생명이요, 하나는 온전함이요, 하나는 사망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과정이 너무 흡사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여기에서 헷갈려요. 시험이 올 때 내가 욕심으로 잉태, 욕심으로 내가 반응하면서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스스로 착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마치 자기의 욕심을 따라 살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리가 착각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속지 말라는 거예요. 거기에 속으면 속으면 죄의 길로 빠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 속임을 당하지 않을까? 그 다음 십칠 절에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자, 여기서 야고보는요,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하나님을 소개하여. 속임을 당하지 않으려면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먼저 하나님을 어떻게 소개하나요? 온갖 좋은 선물들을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소개합니다. 여기서 온갖 좋은 은사와 선물, 이것은 누구나 다 원하는 거죠. 이거 원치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이 선물에 마음을 빼앗기고 시험에 들어서 죄를 짓고 사망에 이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 이 온전한 온갖 좋은 은사와 선물은 원하는데, 근데 문제는 이 모든 것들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들이 놓치고 있다는 거죠. 지금 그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야고보는 그 하나님을 소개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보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하나님인가요? 빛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서 빛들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에 떠 있는 해, 달, 별, 빛을 내는 천체를 말합니다. 즉 창조주 하나님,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런 뜻이죠. 그 하나님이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여러분, 이, 이, 이 땅에 있는 모든 자연물들은요, 똑같지 않아요. 변함이 있어요. 변함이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 환경 따라 변하지 않는 하나님, 하플로스의 하나님, 변하지 않는 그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변하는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거기에 마음 뺏기고 그것 때문에 죄 짓지 말고 변치 않는 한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